할렐루야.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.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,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. 아멘. 오늘 말씀을 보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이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거처하는 장막집이 있습니다. 이 장막집이란 육체를 의미합니다. 그리고 인간이란 육체를 가진 존재이며 인간의 영혼은 그 육체 안에 거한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은 이 영혼의 거처로서의 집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먼저 장막집은 반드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. 이 본문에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이라는 말씀의 의미는 인간의 육체적 죽음을 의미합니다. 인간에게 생로병사 모든 것이 다 어려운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죽음에 대한 겁니다. 그리고 가까운 사람을 먼저 보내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궁극적으로 인간은 언제나 닥칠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중에 나는 백 년 이상을 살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? 살아갈 때는 긴 세월 같지만 죽음을 가까이 놓고 뒤돌아볼수록 인생이란 게 어쩌면 그렇게도 짧은지 모릅니다. 그런데도 그 짧은 인생 속에서 조금이라도 앞서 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게 인간의 모습입니다. 자기만은 영원히 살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인간의 장막집은 언제 인간은 반드시 무너지고야 맙니다. 그때가 온다는 사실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. 젊다고 안심하고 건강하다고 안심할 일이 아닙니다. 우리의 이 육신이 무너지는 것은 잠깐입니다. 이 세상 어디에 살든 수많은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. 그 많은 사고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생명을 잃어버리고 맙니다. 홧김에 쏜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 칼에 찔려 죽기도 하고 또 자동차 사고에 엉뚱한 사람들이 죽기도 합니다. 인간의 육신이 이렇게 약한 겁니다. 인간의 장막집이 얼마나 약하고 허무한 것을 알 때 비로소 영원한 것을 사모하며 살게 되는 겁니다. 둘째는 그러나 하늘에 있는 집은 영원합니다.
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라고 외쳤던 이 대우그룹의 총수였던 이 김우중 회장도 시간이 지나자 자리에서 물러났고 또한 이천십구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 젊을 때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겠지만 나이를 먹고 늙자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되었을 겁니다. 그래서 자리에서 물러났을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인간의 유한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본보기적 사건입니다. 사람은 자신에게 일이 주어져 있고 그 일에 합당한 능력을 갖추고 있을 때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. 이 세상의 그 어떠한 일도 이루어낼 수 있는 자신감에 넘치게 됩니다. 인생을 사노라면 이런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이 무한히 지속되는 게 아닙니다. 꽃이 피었다가 지는 것과 같이 또 달이 찼다가 기울어지는 것과 같이 인간의 능력도 인생의 시간도 바닥이 날 때가 있는 겁니다. 그러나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 예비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육신의 장막이 무너진 후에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게 될 겁니다. 이 집은 다시 또 무너지고 말 집이 아니라 영원한 집, 신령한 육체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겠습니까? 죽고 썩을 이 육체입니까? 아니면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실 영원하고 신령한 육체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겠습니까? 이 땅에 거하는 동안만 필요한 허약한 육체를 즐겁게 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. 보신을 하고 또 보약을 먹는다고 한들 이 육체가 영원하겠습니까? 녹용의 산삼까지 다 먹어보십시오. 영원히 가겠습니까? 영원하지 않습니다. 수명은 조금은 늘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절대로 영원하지는 않습니다. 우리의 삶은 먼데 있는 영원한 것을 바라볼 줄 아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. 육신을 건강하게 돌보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. 비록 무너질 육신이지만 이 육신이 어떤 육신입니까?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육신입니다. 그러니 건강하게 돌봐야 합니다. 몸에 해로운 것을 집어넣어서는 안 됩니다. 몸에 좋은 음식도 먹을 때는 먹여야, 먹어야 합니다. 그러나 집착하지는 말자라는 말씀입니다. 잠시 있다가 없어질 이 땅의 장막집 육신에 집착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에게 영원히 주어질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에 집착하는 거룩한 소망을 갖자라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당장 이 땅에서 당하는 일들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집을 사모하며 사시기 바랍니다. 인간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현실을 무시하고 살 수는 없지만, 그렇다고 여기가 영원한 처소가 아니고 이 육체가 영원한 집이 아닌데 이 세상 일에만 집착한다면 결국 후회하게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세상은 유한합니다.
한 사람 개인에게는 더욱 그러합니다. 그리고 육신도 유한합니다. 무너지고 죽고 썩어 흙으로 돌아갈 육신입니다. 그러므로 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사모할 줄 아는 영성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 가사를 보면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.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. 저 천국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라고 합니다. 이 세상은 영원한 나의 집이 아닙니다. 나의 영원한 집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. 하나님이 왕으로 계신 하늘나라가 우리의 영원한 집이고 가야 할 집입니다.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갈 때 이 땅의 삶에 너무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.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삶이 무너지고 또 건강이 무너지고 물질이 무너진다고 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영원한 곳에 소망을 두고 살기 때문입니다. 우리 모두 이러한 소망을 두고 살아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